안녕하십니까, 이산입니다. 오늘도 팔자 한 수를 보겠습니다. 좀 우울한 테마입니다. 고인의 팔자를 풀기에 그렇습니다. 고인의 팔자를 풀어서 올리는 것은 고인과 유족분들에게 신뢰가 되는 줄 압니다만은 이 팔자에서 너무나 강력한 메시지를 쏘아주고 있습니다. 마치 고인이 팔자를 좀 풀어달라고 부탁을 하는 듯 합니다. 일찍이 하늘의 별이 될 운명은 과연 있는가? 당연히 있죠. 그렇다면 그러한 운명을 피해 나갈 수는 없는가? 피해 나갈 수도 있습니다. 단 정확히 팔자를 꿰뚫고 있어야 됩니다. 본인 혼자서는 안 됩니다. 가족들이 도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명을 타고난 주인공이 그에 해당하는 운을 만나게 되면 가족들이 도와준다는 것이 최악의 악수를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한 경우는 사지로 내몰 수도 있어요. 왜 그럴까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팔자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팔자를 정확히 꿰뚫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세계가 전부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기의 세계, 형이상학의 세계, 즉 팔자의 세계에서는 지금 이 팔자에서처럼 엄청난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는 모습이 보인단 말입니다. 팔자를 본다는 것은 계절을 보는 것입니다. 계절은 철이죠. 철을 부지하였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팔자는 삼성가의 고 이건희 회장님의 귀염둥이 막내딸 고 이윤형의 팔자입니다. 이천오 년도 명주가 만으로 이십육 세 때 꽃다운 나이에 하늘의 별이 되었습니다. 십일월 십팔일이죠. 왜 그렇게 되는지, 팔자에서 어떤 이유가 있는지 한번 복기하여 보겠습니다. 삼월 달의 계수입니다. 삼월의 계수는 빗물입니다. 봄비죠. 봄비는 만물을 생육합니다. 단비가 된 것입니다. 촉촉한 단비가 내리는 것입니다. 생명을 생육하기 위해서 만물이 소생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삼월 달의 계수는 어머니의 마음이 있습니다. 생명, 즉 자식에게 단비를 내릴 때는 평등하게 비를 내립니다. 어디다 많이 내리게 하고 적게 내리고 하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 팔자의 주인공은 평등주의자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벌가 후손답지 않게 평범한 사람과 연애를 하다가 일이 생겼죠.
생명에게 평등을 나눈데 그것은 어머니의 사랑과 자비를 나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머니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팔자는 천사 같은 심성을 타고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종교인들에게도 많이 보입니다. 이런 팔자가요. 봄의 계수, 봄비가 자신을 위해서 내리는 것이 아니죠. 탈을, 즉 생명을 살리는 역할을 합니다. 자, 자선사업가들이 많아요. 자선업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봄의 계수를 좀 더 세밀하게 보게 되면은 그것은 세우라고 합니다. 가늘게 떨어지는 비죠. 가늘 세자에 비우자입니다. 적수다라고 표현을 해도 됩니다. 물방울 적자, 물숫자. 적천수란 용어가 여기서 나온 것이죠. 이것이 계수입니다. 그런데 팔자를 보게 되면 진해 봉기 무토가 투출해서 무게 합을 하면서 팔자가 목화 연애 중이란 말이에요. 이 무토는 태산입니다. 계수는 태산을 감당하기에 역부족입니다. 그래서 불용태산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불용이다. 현실에서는 무계합을 하지만은 팔자에서는 용납이 안 되는 거죠. 이 용이라는 것은 용신으로 쓰기에 부적합하다라는 뜻도 되는 것입니다. 태산은 바로 무토죠. 아니 아저씨 선생님, 무계합을 하고 정관인데 왜 그러십니까? 하는 반문을 하시는 분은 팔자를 기초부터 다시, 다시 다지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십성의 명칭, 용어에 현혹되지 마라고 그랬잖아요. 계수는 무토를 감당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살입니다. 오히려 기토가 관으로서 용으로 삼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팔자는 관살태왕의 팔자가 되는 것입니다. 살이 중하단 말이에요. 살이 중하면 그 용신은 인성으로 쓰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안전빵입니다. 인수가 없잖아요. 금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 팔자는 비상사태, 비상사태에 도입하는 것입니다. 파격이죠. 계수가 어디에 의지합니까? 일지 해수와 진중의 계수에 의지한단 말이에요. 이 해수는 겁재죠.
겁재는 형제 자매를 뜻하는 것입니다. 형제 자매가 도움을 줄까요? 그냥 보게 되면 도움을 주는 듯 합니다만은 팔자는 변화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자, 묘미 목국이 돼서 오히려 계수를 설기시킵니다. 그렇다면은 이 형제 자매가 나를 도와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그렇지 않은 거죠. 이것이 바로 형제의 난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팔자 통변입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묘진 또 목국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팔자에서 상관이 합국을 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기운을 뺀단 말입니다. 관살은 일간을 극하는 것이고요. 상관은 설하는 것입니다. 극설이 교가 돼 있죠. 극설이 교중되어서 감당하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이 살격을 피할 도리가 없어서 살용 식재를 하는 것입니다. 식신을 써서 살을 제압하는 구조로 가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이것은 식신제살의 원리를 쓰는 것이죠. 식신제살의 원리를 쓰는 조건이 있습니다. 일주가 강하고 왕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지 않은데 식신을 용신으로 써서 살을 제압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것은 궁여지책이란 말이에요. 그만큼 리스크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신제살은 병약 원리 용신입니다. 이 팔자를 강약으로 보게 되면 풀리지 않습니다. 병약 원리로 풀어야만이 풀린단 말이에요. 병은 살이고 약은 식신이란 말이죠. 자, 그러면 강약 논리로 보게 되면 이런 운이 좋아야 되잖아요. 금생수해서 전혀 그렇지가 않고 신미대운에 하늘의 별이 되었단 말이에요. 팔자가 그만큼 리스크에 노출돼 있단 말이에요. 살이 원인이죠. 자축이 공망입니다. 자가 공망이면 계수도 공망이죠. 일간 공망은 허무주의로 빠지기 쉽습니다. 공이니까 이것은 종교와 관련이 있습니다. 마음을 비운 것이죠. 종교가 아니면 명상을 해야 됩니다. 명상센터를 설립을 해서 지도자로서 이끌어 나갔더라면 참 좋았을 걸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것은 관이죠. 관공망은 남자 인연이 어떻습니까?
좋다라고 볼 수가 없죠. 결론적으로 그렇습니다. 오행 구조도 그렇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 팔자에서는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을묘거든요. 정확히는 묘중의 갑목, 해중의 갑목이 무토를 견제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운이 들어오면 어때요? 기토가 들어와서 여기는 관살과 합세를 해서 계수를 공격합니다. 사화는 무토의 녹입니다. 녹이 들어오게 되면 무토가 힘을 받아서 이쪽을 공격하게 되어 있죠. 그러면서 사화는 사에 충을 하면서 뿌리를 잘라버립니다. 물이 뿌리가 있을 거면은 그 건을 차단시킨다 이런 뜻이죠. 이때 대단히 안 좋죠. 깜짝 놀랄 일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 구제되는 것은 을묘가 다치지 않았기 때문에, 식신이 제사를 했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경오운에 들어오게 되면 경금이 가서 을목과 합도하고 그걸 하는데 오화 때문에 경금은 힘을 못, 못 쓴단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신미대운으로 넘어가면 어떨까요? 완전히 달라지죠. 이렇게 가서 을신충극을 합니다. 여기가 깨졌죠. 그렇다면 이것은 파격대운이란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도식이 됐단 말이에요. 도식은 뭐죠? 식신이 깨졌다. 밥그릇이 엎어졌다. 밥 먹을 일이 없어진다. 이런 뜻이 되겠죠. 이 미토는 어떻습니까? 묘중 해중의 갑목을 입묘시켜버립니다. 입묘시킨다는 것은 작동불능 상태로 만들어버린다. 아주 안 좋죠. 그리고 해묘미 목국이 돼서 일간 계수의 힘을 뺍니다. 이런 중에 을유운이 들어왔죠. 세운이요. 이천오 년도란 말이에요. 이때가 바로 명주가 하늘의 별이 되는데 여기서 을목은 이미 충극을 당해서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작동을 멈췄습니다. 그런데 을목이 또 들어왔죠. 이렇게 또 충극을 해버립니다. 여기 있던 을목이 나타나서 확인한 거죠. 확인 사살이라고 그러면 좀 격한 용어인가요? 여기도 깨졌습니다. 이 신금은 힘이 대단합니다. 원명에 있는 토들로부터 생을 받았고요. 녹을 만났잖아요. 강하게 가서 을목을 쳐버린 거죠. 그 다음에 이 유금이요. 또 이렇게 가서 충극을 합니다. 묘목을 충극을 해보니까 여기도 잘려버렸죠. 뿌리가 날아간 겁니다. 나무가. 건이 잘렸죠. 여기는 식신이고요. 천을귀인입니다. 귀인이 충을 당해서는 게 아주 흉한 것이죠.
바로 이러한 것이 팔자의 커다란 리스크가 현실에서 나타난 것입니다. 여기까지 만약에 식구들이, 가족들이 인지를 했다면 대단히 조심을 해야 되겠죠. 그렇지 못했단 말이에요. 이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기해라는 십일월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또 기토가 들어왔잖아요. 기토가 들어와서 원명에 있는 기토와 무토들과 합세를 해서 여기가 완전히 무력화됐기 때문에 계수를 마음 놓고 가서 그걸 한단 말이에요. 이 계수가 감당하기엔 너무너무 벅찹니다. 자, 그렇다면 해수가 있지 않습니까? 하는데 해수는 해묘미 목국으로 가버렸잖아요. 오히려 도움이 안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원명에 써있는 이 진토 속으로 입묘가 돼버렸단 말이에요. 이런 중에 그 일진이 병오가 되는 것이죠. 병오는 바로 계수의 재란 말입니다. 재는 관살을 생합니다. 재살이 태과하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많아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지경으로 갔다. 재성이 떴단 말이죠. 재의 움직임이 포착이 된다 이겁니다. 그 일진에 돈이 왔다 갔다 한다? 무슨 뜻일까요? 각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하늘의 별이 된 원인은 무엇입니까? 직접적인 원인은 관살이죠. 관살이란 것은 남자 문제란 말이에요. 남자 문제로 볼 수가 있고, 그런데 이 관살이 어디에 포진을 하고 있습니까? 연월에 포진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조부님, 아버님 궁에 있단 말이에요. 이것은 가문이죠. 가문의 영광, 가문의 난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집안에서 격렬한 반대가 있어서 어떤 조치를 했는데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최악의 악수를 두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일진에서 재가 동했습니다. 재가 동했다라고 하는 것은 돈의 움직임이 포착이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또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죠. 첫째는 돈은 큰 돈이니까 재벌가라는 뜻이죠. 재벌가의 명예를 뜻하는 것입니다. 명예 혹은 체면이 원인이 되었다라고 볼 수도 있죠. 자, 두 번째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돈의 움직임이 포착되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신금이 문제잖아요. 신금이 을목을 간단하게 그걸 했단 말이에요. 인성이 식신을 그걸 했으니까 이것이 바로 도식이 된 것입니다. 밥그릇이 엎어졌다, 깨졌다. 밥 숟가락을 놓는다, 이런 뜻입니다. 명이 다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이 인성은 또 육친상으로 누굽니까? 모친이고요. 또 어떤 계획사를 뜻합니다. 계획사를 뜻한다. 이런 것들이 다 원인이 된단 말이에요. 그 시스템 안에서 강제적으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결과를 가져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름을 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성씨 윤자죠. 남의 성을 갖다 넣었다는 것은 오해받기 쉬워요. 이씨와 윤씨가 만나서 형이를 생산했다. 요즘 엄마 성까지 따서 쓰잖아요. 적절하지 않고요. 이렇게 한쪽으로 다리가 삐친 이런 글자는 불안한 글자입니다. 기울어져 있잖아요. 그런 글자들이 또 있죠. 이런 글자. 제주 제자인데 나무 목자에서 하나가 빠져버렸기 때문에 하자가 있어 보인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윤자는 이 군자에서 입구자를 뺀 것이 바로 윤자란 말이에요. 그러면 입이 없잖아요. 입이. 입이 없다는 것은 음식을 먹을 수 없는 글자다. 즉 무슨 뜻입니까? 음식을 못 먹으면 명이 다 하잖아요. 명이 짧은 그런 글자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름에 사용하는 글자를 심사숙고해서 써야 됩니다. 여기가 이십 획이죠. 여기가 칠 획입니다. 더하면 이십칠 획입니다. 중절격이다라고 합니다. 중절격은 중도 좌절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연애도 중도에서 좌절이 되었고 내 삶도 좌절되었다. 단명수란 뜻이죠. 조난을 뜻하기도 합니다. 조난이란 것은 내가 만든 것이 아니라 배를 타고 비행기를 탔을 때 외부의 영향으로 조난을 당해서 단명하는 그런 이름이 되는 것입니다. 원래는 이 뜻이 낙마절골이다 라고 합니다. 말에서 떨어져서 절골, 뼈가 부러지는 그런 형상이다 말이에요. 자, 이런 운에 깜짝 놀랄 일들이 아마 이런 데서 있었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
또 이름에서 한글 발음 오행이요, 훈민정음 발음 오행이 전부 토일변도로 되어 있어요. 자, 이윤형이라고 했을 때요, 토란 말이에요. 다 토, 화. 화는 토에 동화됩니다. 토, 토. 팔자에 토가 많아서 관살태양인데 이름도 가세를 해버렸습니다. 여기는 비견이 되고요. 여기는 겁재가 되고, 여기는 상관이 되고, 또 겁재, 겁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비견이고 겁재고 또 상관이고 겁재, 겁재를 더한 것입니다. 이렇게 이름에 겁재가 많으면 군겁쟁재라고 합니다. 군겁쟁재는 형제들과 돈 놓고 싸움이 벌어진 이전투구 현상을 뜻하고요. 여명에서는 이녀동부입니다. 자매강강이라고 합니다. 자매강강이라 내 남자를 반드시 남에게 뺏기는 그런 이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볼 때 한 사람의 천사가 이 세상에 왔다가 조용히 사라진 격입니다. 그러면 자살일까요? 타살일까요? 이미 결론을 나왔으니까 제가 할 얘기는 아닌 듯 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